사람은 자기 수치 보는 게 그렇게 두려워요. 이 세상에 제일 두려워. 근데 자기 수치를 두렵다고 인정 안 하는 사람일수록 남의 수치를 갖다가 지적질하면서 자기는 수치가 아닌 척하죠. 이걸 내로남불이라고 하는데 지도자일수록 자기 수치를 잘 인정할 수 있어야 돼요. 조국 대표가 벌써 한동훈의 수치를 지적하고 넌 정치인 자격이 없어. 넌 끝났어 할 때 그렇게 말하는 자기 입을 봐. 양심이 없나? 자기가 그렇게 말할 자격이 있어? 표창장 위조하고 입시 비리로 지도자라는 사람이, 정치인이라는 사람이 국민적인 지탄받을 일을 해서 유죄까지 받고 복역했는데 정치적으로 다 야합하고 거래를 해서 이재명이 빼준 거 아니야. 그거 모르는 국민 있나? 그렇게 떳떳해? 한동훈보다 자기가 떳떳하다고 느끼나 봐. 본인은 정치 탄압이라고 했잖아요. 부끄럽습니다 해야 되잖아. 누가 봐도 잘못된 일을 저지르고 나서 자기는 괜찮은 척하고 당계 게시판 문제 삼아서 너는 정치 생명 끝났다 이렇게 말할 자격 있나? 당원 게시판 문제가 더 큰 건가? 항상 자기 수치 인정 안 하면 정치는 폭망이에요. 수치는 인정 안 할수록 더 큰 수치가 돼서 돌아와. 역풍으로. 윤통도 그것 때문에 저 지경이 된 거야. 자기의 바이든 날리면 수치 인정 안 할 때부터 디올백 인정 안 하고 하나씩 인정 안 하다가 런종섭 인정 안 하고 수치 인정 안 하니까 국민들이 표를 안 줘요. 수치를 싫어하거든. 그러니까 지지율 떨어지니까 민주당이 압박하고 자기가 견디지 못해서 그 수치 비인가 수치를 떨은 게 비상계엄이거든. 한동훈도 사실은 윤통을 그때 죽이지 못한 거, 당대표 되고 그 수치가 두려웠던 거야. 남의 수치를 두려워하는 사람, 내 수치가 두려운 사람이죠. 나도 똑같이 가족의 수치를 두려워해. 당원 게시판에 가족이 올렸으면 올렸다, 미안하다, 자기 수치 인정했으면 이런 일이 없잖아요. 수치는 항상 부메랑이 돼서 돌아와. 그래서 위험해지지. 정치인들은 항상 자기 수치 보고 미안하다고 사과하고 그게 두려워도 고집 꺾고 인정할 줄 알아야 역풍이 불지 않아요. 정치 생명이 위험하지 않단 말이지. 앞으로 정치인은 자기 수치를 인정한 인간만이 할 수 있을 거예요. 수치가 올라오면 두렵다고 고집부리는 짐승은 이렇게 정치 생명들이 다 끝나게 될 거예요. 위대한 대한민국, 위대한 이슈가 만들어갑니다.